안녕하세요. 여기는 뽀덋 상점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말만 하시면 다 들어줄 수 있어요. 물론 돈은 내셔야 합니다. 저는 항상 손님 네 분만 받습니다. 네네, 모두 안녕하시고 다 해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 한 분은 음, 두 분이 거의 동시에 하셨으니 두 분 다 해드릴게요. 가격은 원하는 것에 따라 다 다릅니다. 그리고 환불은 안 됩니다. 오늘은 사람이 많으니 빨리 시작할게요. 자, 모든 분들 들썩했고요. 이제 별똥별 은수님 제외하고 다른 분들은 댓글창을 볼 수도 없고 댓글 적을 수도 없으며 제가 말하는 것도 안 들릴 겁니다. 별똥별 은수님, 원하시는 게 무엇이죠? 짱남 이름이 뭔지 알 수 있을까요? 네, 잠시만요. 오, 축하드려요. 짱남께서도 별똥별 은수님을 좋아하고 계시네요. 그럼 제가 김멋진 분을 당신한테 고백하게 만들면 되는 거죠? 일단 할 게 더 적어졌으니까 가격은 삼천 원만 주세요. 원래는 이만 원인데 다행히도 서로 좋아하고 계셔서 삼천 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넵.
별똥별 은수님이 삼천 원을 입금하셨습니다.
그럼 지금 고백하게 만들 테니 실시간에서 나가주세요. 됐다. 자, 이제 엉뚱발랄 채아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이죠? 아, 그렇군요. 그럼 학교에서 모든 학년들에게 인싸가 되는 걸 원하시는 건가요? 아, 네. 그리고 가격은 한 학생마다 오천 원인데 총 학생이 이백 명이라 백만 원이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삼백십만 원 주시면 됩니다.
엉뚱발랄 채아님이 삼백십만 원을 입금하셨습니다.
엉뚱발랄 채아님, 내일 학교 가시면 인싸이실 겁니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 음, 그 다음 분은 리랭님이시네. 리랭님 원하시는 게 무엇이죠? 리랭님, 그건 시험 점수 바꿔주는 뽀대세계 가세요. 거기가 더 전문적으로 <laughs> 바꿔주는 곳이고 가격이 더 쌀 거예요. 음, 다른 거 원하시는 건 없나요?
아, 네네. 이건 유명한 예능인데다가 게스트라 가격이 십만 원이네요.
리랭님이 십만 원을 입금하셨습니다.
근데 출연료 오만 원 받으실 거예요? 그럼 안녕히 가세요. 그럼 최대한 빨리 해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요? 잠만요. 원래 수명은 백십일 세이시네요. 그럼 구 년 늘려드리는 거니 구천만 원이네요.
수랭님이 구천만 원을 입금하셨습니다.
감사하고 이제 백이십 살까지 사실 거예요? 그럼 안녕히 가세요. 이제 마지막 볼빨간 설묘님이시네요. 원하시는 게 무엇이죠? 음, 그건 볼빨간 설묘님이 부모님께 캠핑 가고 싶다고 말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근데 왜 굳이 돈을 쓰려고 하는 거죠? 아, 그럼 제가 해줘야 할 일은 부모님이 캠핑 가고 싶어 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? 며칠 동안 놀러 가고 싶으세요? 그럼 부모님이 삼 일 동안만 캠핑 좋아하게 만들게요. 가격은 하루에 만 원이니 삼만 원이고 두 분이시니 육만 원인데 오만 원으로 해드릴게요. 딱히 제가 큰 걸 도와드리는 것도 아니라.
볼빨간 설명님이 오만 원을 입금하셨습니다.
감사하고 안녕히 가세요. 드디어 끝난 건가? 네, 끝났어요. 일단 원하시는 게 뭔데요? 긴장을 많이 하시나 봐요? 이 정도는 해드릴 수 있어요. 가격은 이천 원만 주세요.
깨비님이 이천 원을 입금하셨습니다.
네, 시험 잘 보시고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